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파버나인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파버나인 오늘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는데요. 자, 특징주 뉴스와 함께 미친 듯이 날아갔다. 이 뉴스 한번 알아보고 수급적인 부분, 중요한 건 차트죠. 차트적인 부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면 좋을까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특징주 뉴스 떴는데요. 자, 이런 뉴스 떴어요. 파버나인 삼성전자 136조 초음파 AI 소니오를 인수했다라는 소식이거든요. 사실 이미 어제 있었던 뉴스입니다. 어제 있었던 뉴스고, 자, 특징주 뉴스를 보실 때 중요한 건 뭐죠? 대기업이 들어갔느냐, 그리고 136조 규모가 큰 게 들어갔느냐, 그리고 AI잖아요. 이렇게 순간적으로 봤을 때 수급이 몰릴 수 있는 여러 가지 키워드들을 만들어서 놨기 때문에 특히나 우리 파버나인 같은 경우 더욱더 유심히 지켜보셔야 되는데, 시가총액이 500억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뉴스를 통해서 바로바로 올리고, 자, 갭 띄우고 밀어버리고 다시 한번 올리고 계속해서 만들어주고 있었죠. 자, 그러고 있는데 이런 하단 박스권을 완벽하게 돌파해주는 대금도 많이 터졌습니다. 대금도 간만에 간만에 많이 터졌으니까 굉장히 의미 있다고 보기 때문에 제가 영상 찍어드리는 거고요. 자, 장기 동평균선 보신다면, 자, 이렇게 6개월선, 지금 1년선, 그리고 2년선 같이 쭉 내려오고 있어요. 그와 동시에 일목균형표 구름대까지 완벽하게 뚫어준 모습, 그리고 전에 있던 매물대까지 다 잡아줬기 때문에 우리가 추가적으로 눌린다면 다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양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거든요. 또 이렇게 개잡주 위아래로 변동폭이 굉장히 심하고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 같은 경우 제가 항상 뭐를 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끼. 종목의 끼를 항상 보라고 말씀드렸죠. 전에 있었다시피 이렇게 하단 박스권을 완벽하게 돌파해주는 이런 케이스들, 이런 케이스에서 바로 치고 올라가기 쉽다, 어렵다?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눌렸을 때 우리가 잘 잡는다면 추가적인 슈팅 잘 기대할 수가 있는데요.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런 박스권, 하단 박스권 완벽하게 만들어줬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눌린다면, 이런 매물대 소화 잘 된다면 다시 한번 오를 수 있는, 우리에게 수익 줄 수 있는 여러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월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자, 월봉 차트 보시면 아직 하단입니다. 아직 하단에서 지금 거래대금은 하단에서 터진 것 치고 생각보다 많이 터졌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여력 분명히 있어 보이지만 여기서 바로 날아가기보다 앞서 있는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눌렸다가는 이러한 반등 목표로 삼으시는 게 조금 더 현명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완벽하게 보인다. 그죠? 이렇게 하단 박스권을 완벽하게 돌파해준 모습. 그래서 이번 주 종가를 어디서 마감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할 텐데, 자, 눌려주고 다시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부분들에서는 특히나 더욱더 유심히 지켜보셔야겠죠. 4,000원대 아래 3,500원대 위쪽은 굉장히 의미 있는 구간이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중요한 건 수급도 같이 보셔야 되는데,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CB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5621-9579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621-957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수급입니다. 수급 보시면요, 지금 기관 쪽, 특히나 금투 쪽에서 미친 듯이 사고 있습니다. 심지어 오늘도 안 팔았다. 그죠? 이렇게 들어온 물량들이 안 팔았다는 건 뭐다? 목표가가 저 위다라는 거예요. 지금 개인들도 계속해서 사 모으고 있고 외인들 물량 그대로 받았단 말이죠. 그래서 이거는 기를 모으고 있는 거다. 추가적으로 눌린다면 반등도 세게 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했더니 야, 그럼 너무 좋은 거 아니야? 바로 그냥 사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겠지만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왜? 기본적으로 미는데 엄청나게 밀어버립니다. 근데 단기적으로 들어갔다가 순식간에 마이너스 20%씩 보면 정신적으로 견디기 굉장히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올라가는 줄 알고 따라 들어갔다가 손절, 따라 들어갔다가 손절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뚝 날아가면은 멘탈 박살나가지고 뇌동매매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지금 계속 말씀드렸으니까 충분히 눌렸을 때 잘 공략해보면, 지금부터입니다. 지금부터 잘 공략해보면 좋은 시세 최소 못해도 10% 이상의 수익은 너끈히 줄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 잘 보셔야겠는데요. 자, 요런 파버나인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단기적으로 조금 더 확률 높은 목표가와 재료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5621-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